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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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에이드 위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에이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에이드에는 사실 다양한 효과의 능력들이 있습니다. 딜러들에게는 웬만하면 딜 증가 관련 능력들이 있지만 에이드는 완전한 딜러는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효과가 있는 것이죠. 솔직히 무적 빼고는 다 있는 것 같은데 그중에는 이속 버프가 있죠. 오늘은 이속 버프를 완벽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뾰롱. 구독. 일단 처음에 이속이 안 떴으니 공격력을 골라주었습니다. 앞에는 파맨이 있지만 돌진하는 건 역시 내가 한다. 뒤에서 뒤처리만 하면 좀 지루하잖아요. 앞으로 가서 폭탄까지 끌고 오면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웬만하면 좀비들을 잘 보면서 몰아주기. 이제 앞으로 다시 달려주는데 오늘은 돌진이 순조롭게 잘 되네요. 뒤에서 팀원들이 잘 잡아줘서 그런 것 같네요. 이제 능력들을 골라주겠습니다. 여기 작업대에서도 이속이 안 떠서 다른 걸 골랐는데 솔직히 지금 이속이 떠도 의미가 없습니다. 이속을 계속 활용하려면 계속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공격하면 공격이 빗나가고 그러잖아요. 일단 보스를 잡고 완벽하게 템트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스는 특별한 거 없이 겁나 때려서 잡아주었습니다. 세컨 찬스 능력이 없어서 엄청 강력하지는 않았네요. 이제 능력들을 골라주는데 이속 능력들이 잘 떠주었습니다. 아까 계속 공격을 해야 된다는 이유가 능력을 잘 보시면 쿨 타임 중인 에이드 스킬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이 스킬을 계속 공격해줘야 되죠. 그렇다면 전설 능력을, 아 일단 능력 먼저 고르고, 그럼 전설 능력을 트랩으로 골라준다면 디비전을 좀 하신 분들이면 느낌이 오실 겁니다. 아, 이 능력을 고르면 진짜 사기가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 거라 믿습니다. 일단 이 라운드로 와서 능력을 골라주고 이동 속도를 한번 보는데 확실히 남들보다 빠르네요. 덕분에 좀비들한테도 잘 안 잡힙니다. 오, 거품 뜨면 엄청 thank you지. 여기는 glitch dog 세 마리 전부 올려줄게요. Oh shit. 누가 뒤에 glitch dog을 울렸는지 비디오 판독합니다. 딱히 울릴 사람이 없는데 설마 이 녀석이 터지면서 glitch dog을 울린 걸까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사과 박아버리기. 그래도 안전하게 glitch dog을 전부 잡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항서한테 이속 골라달라고 부탁하기. 이제 앞으로 쭉 달려줍시다.
아, 이건 판단을 잘못했네요. 지금이라면 앞으로 쭉 달려서 다 올렸을 것 같은데 이것도 사실 반년 전 영상이라 지금이랑 플레이가 약간 다릅니다. 뭐 어때? 잘 살아남았으면 됐지. 이속은 전설이 되었고 신나게 채팅을 쳐주면 됩니다. 아, 이건 좀. 일단 보스전으로 넘어가서 잡아봅시다. 제 이속 버프는 삼십 퍼센트, 박항서는 십 퍼센트, 총 사십 퍼센트 이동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런 이동속도 가지고 어떻게 가만히 서서 때리겠어요? 어, 실수. 강제로 가만히 있게 되었습니다. 살아나면 바로 현란하게 움직이면서 때려주기. 이제 보스가 각성을 해서 제가 잡으면 되지만 뭐 파맨이 잡고 있으니까 저는 잠깐 놀고 있어주죠. 아, 좋다 좋다. 아이고, 이건 너무 나댔네요. 아니 근데 이거 이속 증가 너무 재밌는데요? 자연스럽게 암살 시도도 가능. 아, 내가 당해버렸다. 워워, 나 자신 진정해. 세컨 찬스는 트랩소다에게는 필요가 없으니 버려줍니다. 그리고 이동속도를 테스트해봤는데 이거 중간에 잠깐 느려지는 버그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오래된 버그인 것 같습니다. 삼 라운드로 넘어와서 능력을 골라주고 앞으로 가줍니다. 저는 벽을 부술 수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란하게 잡몹이나 잡아주면 되죠. 진짜 정신없게 게임한다. 서퍼보다 엄청 빠른 느낌이 듭니다. 서퍼 왜함? 에이드나 하지. 네, 가끔은 이렇게 충돌사고도 일어납니다. 하지만 재밌으면 장땡. 아니 무슨 세컨 찬스가 이럴 때만 잘 뜨냐. 심심하니 중이병 컨셉으로 채팅 한번 쳐주고 삼 라운드를 클리어하고 보스전으로 가줍니다. 솔직히 말하면 보스전에서 전 할 것도 없는데 그냥 엄청 돌아다니면서 제 존재감을 어필하면 되겠네요. 아니 이 녀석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가는데 계속 죽고 있네요. 그냥 힐러나 따라다니면서 커버를 해줘야겠습니다.
오케이, 에이드 캐리. 이제 나머지 능력들을 골라줍시다. 에이, 날파리라니. 저는 팅커벨입니다. 좋아, 이제 닥터킨에서도 겁나 날아댕겨주죠. 어우, I'm so sorry. 아니, 속도 주체가 안 되네. 어쩌면 이 영상을 보면서 어지러움을 느끼는 사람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때로는 얌전히 얌전히 해도 되져버리네. 아니, 하루살이라니. 솔직히 이번 판은 인정합니다. 결국 클리어는 못하고 말았는데 서로 웃다가 클리어 실패한 건 비밀. 네, 이렇게 오늘은 에이드 이속을 활용해봤습니다. 아무도 에이드 이동속도 증가를 고르지 않던데 저는 솔직히 이속을 정말 좋게 생각합니다. 물론 에이드를 선택하는 사람이 적겠지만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서퍼를 뛰어넘는 이속을 가진 에이드를 해보는 건 어떤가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